남편분이 생각이 안 나시고.
할아버지, 아버지가.
아, 예, 저, 예, 자유, 자유스럽고.
그래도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막 되게 서럽게 그러셔도 아 그러니까 사랑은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네. 사랑하시는 거. 어.
아, 진짜 진리의 말을 하네. 교회에서 그 모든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다시 태어나도 김정봉 권사하고 결혼한다 그래갖고 아주 소문이 빡 났어.
음. 진짜 아버지가 아니 왜, 왜 부정자전이야?
어, 아버지가.
신랑이 난 다시 태어나도 정아 너랑 결혼할 거야 그러길래 내가 어머 너 미쳤냐?
어 싫어.
내가 그랬어. 내가 미쳤냐? 어머 한 번 살아봤는데 미쳤다고 또 살아보냐? 어 싫어. 내가 그랬거든.
아유, 아, 그러면 안 되지. 응? 그러면 안 돼, 안 돼.
<laughs> 왜 아들이 불쌍해?
<laughs> 그럼 안 되지.
<laughs>
모든 걸 다 바쳐서 그냥 지금 하는데 어떻게 며느리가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아 싫어 싫어 싫어요.
아, 안 돼, 안 돼.
저는 싫어요.
안 돼.
<laughs> 이제 여기서 여기서 고부간의 갈등이 오는 거야 여기서.
<laughs> 어? 아유, 안 돼. 딴 남자하고 살아봐. 어쩌, 인봉이만 못해, 절대.
<laughs> 아니야 더 멋진 남자 있어.
<laughs> 어. 아니, 아니, 아니.
난 안 해.
안 돼.
<laughs> 난 안 해. 난 안 해.
그래야 인봉이가 그래도 맘 놓고 그러지. 너 불쌍, 야, 인봉이 너 불쌍하지 않니?
뭘? 아니 인봉이 오빠도 흰봉 씨도 좋은 여자 만나갖고 살면 되죠.
아이고, 아이고. 난 네가 좋으니까.
<laughs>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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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딴 며느리 싫대.
나 딴 며느리는 싫어 또. 어?
아니, 막, 다음 생에까지도 막 엮어 놓으셔.
응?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 엮고.
불쌍한 우리 인봉이. 제주도의 푸른 바닷바람을 쐬며 자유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고부.
아버지가 신신당부하셨는데, 엄마, 엄마, 이런데 위험하니까 다니지 말라고. <laughs>
우리 며느리 과연 예쁘기만 할까?
근데 얘는 또 그럴 때도 있어.
받아주신 편.
어떤 때는 내 편을 들어서 좀 하면 좋은데 그냥 아버지 편이 들어가 돼갖고 나를 약을 올릴 때가 있어요.
<laughs>
어? <laughs>
저는 요쪽에 붙었다, <laughs> 저쪽에 붙었다. 이게 내가 유리한 쪽에 이렇게 붙어갖고, 어, 아버지 한번 약 올렸다가 엄마 약 올렸다가, 예. 그런 며느리예요.
그리고 낚시하기도 좋네, 그지?
예, 그냥 행복하세요.
건강해. 행복해.
<laughs>
진짜 행복해. 더 이상 그냥, 응.
더 이상 부러울 거 없어?
그럴 거 없어.
응?
며느리가 잘 들어와서 며느리를 잘 얻어서 아이고 딸한테도 이런 소리를 못 듣는데.
응? 응? <laughs>
시어머니를 위해 유정화가 준비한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보기만 해도 싱싱한 생선회.
이거는 이제 참돔이고 이거는 다금바리 고기입니다, 이게.
아, 다금바리.
예.
할머니부터 챙기는 바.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다.
우리 신랑 생각나요?
달다 달아.
아, 왜요?
응?
여태 한 번도 생각 안 하셨.
아, 여태까지 생각 안 나는데, 아이, 아빠가 좋아하는 게 뭐야?
회.
참 미안하죠.
우리만 맛있는 거 먹어서 아빠한테 정말 미안하죠.
쏘리.
자기가 좋아하는 홍합
대신 뭐?
대신 먹어줬어.
대신 먹어줄게.
아빠 좋아하는 굴도 있어. 내가 대신 먹어줄게.
<laughs> 이 집의 모녀 정말 볼만하죠.
오늘 하루만큼은 모든 집 생각을 내려놓고 마냥 행복해하는 시어머니.
저렇게 좋아하시는 모습 뵈니까 자주자주 모시고 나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반성을 하게 되네요.
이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온 이들 고부에게 무슨 일이?
예, 이번에 아유 여행 온 건 너무 주선해줘서 너무 기뻤다.
네.
내 생에 처음 있는 것 같다 진짜.
<laughs> 진짜요?
와, 어, 이렇게 기쁜 거, 이렇게 기쁜 거 처음이다.
아이, 왜 그러셔?
와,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건데 이게 저기 뭐야 남자들한테 좋은 거야.
네. 네. 이게 뭐야? 에?
남자들한테.
근데 엄마가
그래, 어,
남자들한테?
남자야?
나 아니, 어, 아니, 그러니까 저기 뭐야,
남, 엄마가 남자야? 그렇게 물어. 이게 뭐야? 말태반 농축액?
어,
뭔, 뭐, 말,
어?
그러니까 이, 이 이거를 먹으면은 이거를 먹으면은
뭘 제발? 말, 뭐야?
응, 응.
애기가 생긴대.
뭐야?
그래서 어? 이거 좀
이세 계획?
<laughs>
이세 계획?
이생
그래서 이거 좀 아우를 챙겨서 꼭 먹여.
내, 내가 먹으면 안 되고 아범이, 아범이 먹어야 되는 거야?
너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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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진짜 말씀은 안 하시거든요, 잘. 그렇게 다 동생이 보고 싶으세요?
어, 그래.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하나 꼭 부탁한다.
예. 아유, 어떡하면 좋아.